28군데 중에 실제로 인적성이 있었던 기업이 총 14군데였는데 이 14군데를 모두 다 합격을 했고요. 실제로는 조금만 이 문제들을 다르게 보기 시작해도 남들보다 빠르게 풀 수 있습니다. 보세요. 일반적으로는 어떻게 풀죠? 불량품이 생산된 제품이 6,500개야. 불량률이 몇 프로지? 여기에서 나온 불량률을 가지고 이 답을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이거 계산을 해야 되잖아요. 쓸데없는 계산을 하지 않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시간을 줄일 수가 있어요. 보시면 생산품 현황을 보세요. 자, 65,000에서 9만, 95,000까지 갈 때 전체적으로 계속 늘었죠. 불량품도 마찬가지입니다. 7,800에서 만, 11,000 계속 증가했죠. 그러니까 요 물음표 안에 들어갈 이 숫자는 이것보다는 크고 이것보다는 작다는 거예요. 답을 보면 이거밖에 답이 없어요. 상황만 이해하면 이 문제는 굉장히 쉽게 풀릴 수 있는 문제인데.